안녕하십니까, 법알못 가이드의 박남주입니다.
안녕하세요. 신성현 변호사입니다.
최근 약 백만 원 주고 산 자신의 플스파이브 및 주변 기기 그리고 게임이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당근마켓에 올라간 한 남자의 안타까운 사연이 알려졌습니다. 무슨 일인지 먼저 보시죠. 정말 죄송한데 와이프가 상의 없이 게임기를 팔아버린 거라서 환불해드리면 안 될까요? 한 달 쓴 새 상품인데 팔만 원짜리 게임 포함해서 사십은...
저는 법적으로 문제없이 중고거래 한 건데요.
너무 힘들게 구했고 상의 없이 판 거라서요. 제가 사례비로 오만 원 더 드릴게요. 죄송합니다.
그날 반차 써서 그리고 선착순이라고 하셔서 멀리 가서 구입한 건데요.
제가 오십오만 원까지 드릴 수 있을 것 같거든요. 게임기도 사실 팔십 주고 샀고 게임이랑 주변기기 포함해서 거의 백 썼어요. 일 년 용돈에서 모은 거 다 때려 넣은 거예요.
안타깝긴 한데 제가 잘못한 건 아니잖아요.
라고 대화가 이어지는데 여기서 하이라이트가 나옵니다. 구입하실 때 플스파이브랑 데몬즈 소울 같이 사십만 원이라고 할 때 이상한 점 못 느끼셨나요?
그걸 왜 저한테 이야기하세요? 짜증내시는 건가요? 저는 정당하게 중고거래 했고 제게는 아무 문제 없잖아요.
현재 플스파이브 디스크 에디션이 팔십사만 원 정도에 팔리고 있고 최근 중고 가격을 검색해보니까 최소 칠십은 넘는 걸 확인할 수 있었는데요. 신 변호사님께서는 만약에 이 남편이 됐다라고 하면 어떻게 하실 건가요?
저희 집안은 지금 폭풍이 몰아치는 아주 <laughs> 심각한 부부싸움의 전쟁터로 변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드네요.
이렇게 플스파이브를 팔아버리는 거 이혼 사유가 될까요?
네, 우리 민법은 재판상 이혼 사유로 총 여섯 가지를 들고 있는데요. 뭐 여섯 가지를 다 소개해드릴 건 아닌 것 같고 뭐 자막으로 나가겠죠 아마.
안 나가요?
아, 그래요?
<laughs> 네.
네, 어쨌든 그 중에 이제 굳이 따져보자면 한 두 가지 정도를 뭐 꼽아볼 수 있는데, 하나는 배우자로부터 부당한 대우를 받았을 경우 용돈을 모아서 산 이 플레이스테이션 파이브를 헐값에 팔아넘기는, 내 동의도 구하지 않고 부당한 대우다 라고 주장을 해볼 수는 있을 것 같고, 그리고 이제 육 호 사유의 기타 혼인을 계속하기 어려운 중대한 사유, 뭐 이것도 주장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은데, 판사님께서 과연 이게 정말 중대한 사유냐 이렇게 보지도 않을 것 같고, 그리고 부당한 대우도 뭐 이거 한 건 가지고는 잘 인정이 안 되겠죠. 다만 이제 이러한 행동을 아내가 하는 걸 보면 이거 말고도 뭔가 부당한 대우들이 많이 있을 것 같거든요. 그런 것들을 다 이렇게 총체적으로 모아보면 아내로부터, 배우자로부터 부당한 대우를 받고 있다라는 게 입증이 될 수가 있고, 만약에 그렇다면 이혼 사유로 요것도 포함해서 다퉈볼 수 있겠죠. 그렇지 않으면 요거 하나만 가지고는 좀 어렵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.
네. 자, 그러면 남편이 와이프를 고소할 수 있을까요?
네, 뭐 아마 절도죄나 횡령죄 정도를 검토를 해볼 수 있을 것 같은데, 재산범죄에 대해서는 친족상도례가 적용이 됩니다. 친족 간에는 이런 문제가 발생을 해도 형을 면제해 주는 거죠. 배우자잖아요. 네, 그래서 처벌을 할 수가 없습니다. 그래서 고소를 해도 고소장을 아마 안 받아줄 거예요.
그렇다면 와이프에게 손해배상 청구는 할 수 있을까요? 제발.
네, 제발이라고 하시는 거 보니까 굉장히 지금 간절하신 것 같은데, <laughs> 네, 이론적으로는 가능합니다. 민사상 손해배상 청구에는 뭐 친족상도례 이런 규정이 없거든요. 당연히 불법행위에 의한 손해배상 청구를 할 수도 있고, 또는 부당이득 반환 청구를 할 수도 있죠. 왜냐하면 남편이 용돈을 모아서 산 플레이스테이션을 가져다가 아내가 팔아서 그 대금을 가져갔잖아요. 부당이득이죠.
당연하죠.
네, 그래서 반환 청구를 할 수는 있습니다만 뭐 얼마나 된다고 이걸 소송을 <laughs> 잘 알아서 집에서 해결을 해야겠죠. 네.
자, 그러면 갑자기 힘이 빠지는데 <laughs> 남편은 구매자에게 사십만 원이라고 할 때 이상한 점 못 느끼셨나요? 라고 살짝 따졌는데 이 구매자는 제게는 아무런 문제도 없다 라고 했단 말이죠. 이렇게 물건이 시가보다 너무 낮은 가격으로 팔린 경우 이거는 법적으로 취소할 수 있을까요?
네, 우리 민법은 이제 착오에 의한 취소 규정을 두고 있습니다. 그래서 매매 계약을 체결할 때 착오가 있었으면 그 착오를 이유로 해서 취소를 할 수 있죠. 다만 이 착오를 이유로 한 취소는 계약의 중요한 부분에 해당할 때만 인정이 되는데, 안타깝게도 우리 판례에서는 거의 일관적으로 이 시가, 매매 가격은 중요한 부분이 아니다, 매매 계약의 동기에 불과하다라고 이렇게 판단을 하고 있기 때문에 뭐 백만 원, 팔십만 원 정도 가격인데 사십만 원에 팔았다, 이 정도 가지고는 취소가 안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
법이 왜 그래요? <laughs>
<laughs> 그러게 어디다 잘 감춰뒀어야죠. 아내한테 안 들키게.
어디가 좋을까요?
제가 아는 변호사님 같은 경우는 그냥 자기 사무실에 플레이스테이션을 놓는다고 하더라고요.
맞아요.
집에 안 가져가고.
사무실이 최고입니다.
네, 그래서 이제 동료 변호사들과 함께 가끔 이렇게 한 번씩 하고 그런다고 하네요.
네.
뭐 아내분이 찾아와서 너 왜 사무실에서 게임해? 이럴 수도 없는 거 아닙니까, 보통?
당연하죠.
뭐 아내가 만약에 사무실에 온다 그러면 잠깐 이제 캐비넷 안에 넣어놓거나 하면 <laughs> 전혀 들킬 염려가 없겠죠.
네.
대신 이제 왜 이렇게 큰 티비가 여기에 있느냐 뭐 이렇게 물어볼 수는 있겠죠. 그러면 의뢰인한테 프리젠테이션을 해야 된다.
왜 우리는 핑계를 대야 될까요?
사랑의 노예이기 때문이죠.
<laughs> 네, 이렇게 신 변호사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사무실 굉장히 좋습니다.
<laughs>
저도 잘 이용하고 있긴 한데 미안해. 요즘에 일이 굉장히 안 끝나지? 막 일을 요즘에 열다섯 시간씩 하고 그런데 사실 일만 하는 건 아니야. 골드로 승급해야 돼가지고. <laughs> 네, 오늘은 이렇게 플스파이브를 억울하게 <laughs> 잃어버린, 아, 팔려버린이라 그래야 될까요? 아무튼 이런 남편에 대한 얘기를 다뤄봤습니다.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
Say what you wanna say. I wanna hear it, but I don't understand why you're feeling so emotional.